자, 그래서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여러분들에게 우선 자기를 잘 돌아보면 여태까지 평생 몇십 년 살아오시면서 수많은 생각, 감정, 느낌이 자기를 쥐고 흔들고 지금도 그 중에 몇 개는 걱정, 근심거리로나 중요한 문제로 남아있지만 여러분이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 큰 걱정거리가 지금도 있는 게 있어요? 다 사라지지 않았어요? 또 지금 그렇게 갖고 있는 걱정, 근심거리가 십 년, 이십 년 뒤에 있을까요? 백 년 뒤에 있을까요? 그러면 이게 다 뭘 말하는 걸까요? 우리는 자기가 일을 만들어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일거리, 걱정거리, 근심거리를 만들어서 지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한번 그 일 없는 사람이 오늘 한번 음, 되어보는 그런 체험을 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여러분들이 순수한 의식이 한번 돼보는 거예요. 예, 항상 파도치고 흙탕물에 막 그, 저 움직이고 파, 파문이 일고 이런 마음의 상태에서 아주 고요하고 맑고 깨끗하고 순수한 그리고 영원한 생명이라고 하는 그것을 한번 체험하도록 노력을 해보는 거예요. 이제 아까 생명의 실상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생명의 실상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아주 시-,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그 생명으로서의 그 어떤 뭐 섭리라고 해도 좋고 에너지도 좋고 정신도 좋은데 이런 그 어떤 실체가 있어서 그것이 이 몸으로 변해서 나타나서 삼차원 물질 세계를 살아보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생명의 실상은. 그러니까 실제로는 우리 몸은, 어, 이 생명이 입은 일시적인 옷이라는 거죠. 삼차원 물질 세계를 살아보는 잠수복이다. 이렇게 비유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이게 너무 그 뭐라고 할까, 뭐 그런 얘기 많이 듣지만 실감이 안 가는데요. 이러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 그런데 어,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대부분의 사람이 자기의 오감에 너무 의지해서 깊게 살다 보니까 오감에 중독돼서 그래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담배에 중독된 사람은 옆에 가기만 해도 무슨 냄새가 나죠? 담배 냄새 나죠. 근데 제가 보면 저는 생각에 중독된 사람 옆에 가면 생각 좀 그만해 하고 싶어요. 왜? 생각에 너무 쩔어가지고 얼굴에 나 생각 중독증 환자라고 써 있어요. 이마에 내천자가 그려져 있고요. 또 우울증 환자, 불안 또는 심리 강박증 환자. 왜 그럴까요? 감정 중독증 환자가 돼 있거든요. 근데 이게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니에요. 살면서 점차 조금씩 쌓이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담배 중독처럼 생각, 감정, 느낌에, 감각에 중독된 거예요. 우리가 애들이 왜 게임 중독 이런 말 하잖아요. 우리도 다를 바가 없어요. 우리도 생각, 감정, 감각에 중독된 거예요. 왜 이렇게 맛있는 거를 자꾸 탐닉할까요? 쾌락을 탐닉할까요? 감각 중독이라 그래요. 어, 그렇다면 그런 거 다 그만두면 무슨 재미로 삽니까? 이렇게 반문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거는 중독증 환자가 담배 끊고 나면 무슨 재미로 삽니까? 하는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담배 끊으면 아주 맑고 깨끗한 공기를 마실 수가 있잖아요. 그죠? 더 상쾌하죠? 그런 삶이, 그런 깨어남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어, 그거를 어, 깨어나지 못한 사람이 이해를 못하죠. 그래서 이제 오늘 그런 길로 우리가 한번 어, 좀 한 발자국이라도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그 집착을 하잖아요. 또 분별을 합니다. 그렇죠? 세상을 살아가려면 분별 집착을 해야 돼요. 안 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이 몸뚱아리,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은, 우리가 흔히 쓰는 생각, 감정, 느낌은 이 몸을 사용하는 사용 설명서 같은 거예요. 매뉴얼. 우리가 어떤 새로운 가전제품을 사면은 매뉴얼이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어려서 한 다섯 살에서 일곱 살까지는 몸 사용 설명서를 부모님한테 배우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게 부작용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기 몸만을 자기라고 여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이 멍 때리고 있을 때 자기 몸이 자기라는 생각이나 감정 느낌이 있습니까? 없죠. 자기가 순수한 의식 상태일 때 이 몸이 나라고 하는 생각, 감정, 느낌이 있나요? 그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사실 저한테 집중하는, 제 말에 집중하는 이 순간 여러분은 몸이 아니고 제 말을 듣고 있는 의식 그거예요. 말을 듣고 이해하고 있는 의식 활동이라고요. 지금 이 순간은. 여러분은 몸이 아니에요. 언제 몸이냐? 아, 내가 몸이다 할 때 몸이 됩니다. 지금 내 몸을 이렇게 느끼고 있잖아요 라고 하는 느낌을 붙들고 있을 때 몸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만치 우리가 분별이나 집착에 중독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우리가 그렇다면 이제 이 일 없는 자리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비유를 한번 들어서 말씀드린다면, 이제 우리 허공에는 에이치 투 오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에이치 투 오가 어떤 조건이나 환경을 만나면 수증기가 되기도 하고, 비가 돼서 내리기도 하고, 추우면은 눈이 돼서 내리기도 하고, 서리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죠? 물이 되기도 하고. 그러면 이렇게 에이치 투 오 하나가 본질적으로는 하나인데 이게 물도 되고 서리도 되고 얼음도 되고 안개도 되고 뭐 성에도 되고 별게 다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요렇게 나타난 얼음 쪼가리가 에이, 에이치 투 오 그런 게 어딨어, 나는 얼음이야 하고 자기가 얼음이라고 고집하면 그 사람은 얼음이 녹아 없어지거나 깨지는 것이 자기가 죽거나 다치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자기가 에이치 투 오라는 것을 보거나 안 사람은 얼음이 녹거나 눈이 오거나 물이 증발하거나 개의치 않아요. 왜냐하면 다 내 안에 변화니까. 그래서 일이 없게 됩니다. 뭐 그랬을 뿐이지. 얼음이 녹았을 뿐이고 이게 저렇게 됐을 뿐이고 다 그렇게 변하는 거 아니겠어? 다 그럴 뿐이야. 큰일 났네 하고 난리칠 일이 별로 없게 돼요. 사실 우리가 어, 저도 조그만 사업체를 하나 하고 있지만 사업체가 잘 되면 좋죠. 그렇지만 잘 안 돼서 망할 수도 있잖아요. 또는 뭐 기, 그, 뭐 사세가 기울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럴 때 자기는 큰일 났다고 이거 어떻게 하든 막아보려고 하지만 잘 보시면 이 인류 역사상 안 망한 기업이 없어요.
안 그래요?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기업이 일본에 천삼백 년인가 된 무슨 저 기업이 하나 남아있대요. 근데 그게 무슨 기업이냐면 절 보수하는, 잘 보수하는 기업이래요. 다 망했어요. 근데 왜 망하면 안 된다고 큰일 났다고 이 난리를. 그러니까 어차피 다 이렇게 어떤 흥망성쇠가 있잖아요. 그죠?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아, 그렇다고 그냥 내버려 두라는 얘기가 아니라 최선은 다하지만 어차피 그것이 다 일어나는 당연한 일인데 그거를 뭐 혼자서 막 난리친다고 뭐, 그, 뭐 걱정 근심하고 염려하고 화내고 분노한다고 해결될 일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좀 우리가 그릇이 커지다 보면, 어, 점점 일 없는 상태가 되어갈 수가 있어요. 일이 없는 상태라는 게 그러니까 평화스럽고 마음이, 어, 항상 기쁘고 고요하고 그리고 예전에 미처 몰랐던, 어, 열반적정, 상락아정의, 어, 즐거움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실 어렸을 때는 눈깔사탕 하나 가지고 형제간에도 싸우고 장난감 하나 가지고 목숨 걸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clears throat> 어른 돼서 그러면 좀 이상한 데 가야죠. 어른 돼서는 안 그래요. 그 말은 뭘 뜻하냐면 어른이 되면 그만큼 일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개의치 않기 때문에 그런 일이 없어진 거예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일이 없어지기 위해서는 제가 여태까지 드린 말씀을 정리해 보면 담배 중독자가 담배를 끊는 것처럼 우리는 생각, 감정, 감각이라는 중독에서 깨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깨어난 이후에 어떻게 되느냐는 자기가 체험해 봐야 알아요. 제가 아무리 말로 뭐 평화스럽고 고요하고 세상이 너무나 아름답고 뭐 이렇게 설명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자기가 보고 직접 맛을 봐야 돼요. 그렇죠?